중구 기획감사실에서 이천구 년도 주요 업무 자체 종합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인천 중구 노인복지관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추진 상황 시책교육이 이월 이십오일 중구청에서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구 기획감사실에서는 지난 일월 실시한 이천구 년도 주요 업무 자체 종합평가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천팔 년 대비 칠 점 오 퍼센트를 초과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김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십칠일 중구청은 이천구 년도 부서별로 추진한 주요 업무 추진 실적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우수부서 및 우수 공무원에게 인센티브를 부여해 일하는 공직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구 산하 실과소 이천구 년도 주요 업무 백여덟 개 과제를 대상으로 심사가 이뤄졌으며, 동주민센터 평가는 해당 부서의 세 개 분야별 주민센터 평가, 민원 친절도 평가, 청소행정 평가 등의 결과를 반영해 두 개의 우수 동주민센터를 선정했습니다. 평가 결과를 보면 최우수 부서의 관광진흥과, 우수 부서에는 총무과와 교통행정과가 선정됐으며, 장려 세 개 부서는 기획감사실, 보건소, 주민생활지원과, 우수동주민센터는 신흥동, 율목동 등이 선정됐습니다. 최우수 부서는 삼백만 원, 우수 부서는 각 이백만 원, 장려 부서는 각 백만 원의 포상금과 우수동주민센터에는 직원 선진지 견학기회에 인센티브가 부여됩니다. 한편 기획감사실 관계자는 이번 이천구 년 종합평가 결과를 토대로 행안부에서 주관하는 국정시책평가와 연계해 해당 평가 시책 및 지표가 자체 평가에 반영토록 해 중구가 중앙이나 시평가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구뉴스 김현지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인천 중구 노인복지관은 이천십 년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 및 안전교육을 가졌습니다. 육백여 명의 지역 어르신이 참석한 이번 발대식에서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한 결의를 다지고 안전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박지수 기자입니다.
중구청 월드관 대회의실입니다. 육백여 명의 어르신들이 모여 이천십 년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 및 안전교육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업 경과 보고 및 이천십 년 사업 소개 후 개회사에 이어 노인대표 정구남, 김태옥 어르신이 결의문을 낭독합니다.
발대식 후 참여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과 연계한 고령자 안전교육 및 재해 예방교육이 이뤄집니다. 인천 중구노인복지관의 이천십 년 노인 일자리 사업은 실버 아동지킴이 외 열일곱 개 사업단이 이천십 년 이월부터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삼월부터는 이천십 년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 어르신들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하니까 몸이 건강해져서 첫째 좋고요. 또 돈을 벌어서 집안에 또 쓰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laughs> 계속했으면 좋겠고요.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사업에서는 실버 급식 도우미와 아동지킴이, 유아 보조 강사, 발마사지 사업단 등 노인 적합형 일자리를 창출해 공공서비스 향상과 함께 노인의 사회 적응 능력까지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을 통해 활동적인 어르신상을 구현하고 참여 어르신에 대한 책임감을 부여하며 자긍심을 고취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 기대해봅니다. 중구뉴스 박지숙입니다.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추진 상황 시책교육이 이월 이십오일 중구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아시아 경기대회 지원본부에서 주관한 이번 교육에는 삼백여 명의 구청 전 직원이 참석하여 인천 아시안게임에 대한 열의를 보여줬습니다. 김상섭 아시아 경기대회 지원본부 경기지원과장의 강의로 진행된 이번 교육에서는 아시안게임 진행 상황과 아시안게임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인천 아시안게임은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십육 일간 진행되며 사십오 개국 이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하게 됩니다. 아시안게임을 위해 중동구권의 오천 석 규모의 송림 배구 경기장과 오백 석 규모의 왕산 요트 경기장이 신설됩니다. 친환경 최첨단 경기장 신설을 구도심권 도시개발 사업과 연계하고 아시아 경기대회 이후에는 생활체육시설로 활용하게 됩니다. 인천 아시안게임 추진위원회는 이번 경기를 통해 인천 지역 및 국가 경제를 활성화하고 국제도시로서 인천의 브랜드를 향상하여 경쟁력을 강화하며 시민 화합을 추진하고 자긍심을 높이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인천 아시안게임을 통해 단기적 상업 효과를 목표로 하지 않고 스포츠 레저 중심 도시로서 인천의 비전을 보이겠다는 전략을 밝혔습니다. 이천십사 년 세계가 감동하는 인천 아시안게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지난 이월 이십오일 중구의회는 제백팔십구 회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수입 증지, 폐기물 감량 및 자원 재활용, 공중화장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에 대한 심의를 의결했습니다. 임시회의 결과 조례의 일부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동안은 수입 증지 수수료를 현금으로만 납부해야 했으나 신용카드 사용의 대중화에 따라 앞으로는 현금 외에도 신용카드로 수입 증지 수수료를 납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이천구 년 삼월 이십칠일 국가정책조정위원회에서 정한 경제위기 조기 극복을 위해 경기 활성화에 부담이 되는 규제를 일정 기간 유예하거나 완화하는 한시적 규제 유예 제도에 대해 인천 중구의회는 경기 활성화를 위해 폐기물 감량 및 자원 재활용에 관한 조례를 개정하여 목욕탕과 숙박업소의 일회용품 사용을 제한하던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조례 개정에 따라 앞으로는 숙박업소를 제외한 목욕탕의 일회용품 무상 제공에 대해서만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매년 실시하던 공중화장실 관리인 교육을 이천십일 년까지 이 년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중구 정신보건센터는 지난 이월 이십육일 소방교육 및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중부소방서 예방안전과 교육 담당자들의 강의로 시작된 이번 교육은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까지 한 시간 반 동안 진행됐으며 직원과 스물한 명의 재활 프로그램 회원이 참석했습니다. 교육은 동영상 강의와 소방관의 설명, 모의 훈련으로 진행됐습니다. 동영상 강의에서는 소화기의 올바른 사용법과 화재 시 대처 방법, 그리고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한 인천 인현동 화재 사건에 대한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이어지는 교육에서는 초기 진화의 중요성과 침착한 대피, 그리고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주변의 화재를 알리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화재 상황을 가정한 모의 훈련 시간이 있었습니다. 교육관의 설명에 따라 옷, 수건, 휴지 등의 물을 적셔 입과 코를 가리고 불이 난 반대 방향으로 최대한 몸을 낮춰 대피하는 체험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구정신보건센터는 중구 주민들의 정신건강 증진과 정신장애인들의 사회복귀를 위한 이용시설입니다. 저희 정신보건센터에서는 정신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화재와 같은 응급상황에서 불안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현장에서 훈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므로 매년 일 회씩 중부소방서의 도움을 받아 소방교육 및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과 모의 훈련은 재활센터 정신장애인들이 위험한 화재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좋은 체험 기회가 되었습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아 마을 주민이 함께하는 척사대회가 중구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중산 사통마을회관에서 친목도모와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척사대회가 열렸습니다. 주민 칠십여 명이 참석한 척사대회에서는 윷놀이가 벌어져 어르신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윷놀이 후에는 푸짐한 잔치상이 차려져 마을 주민들의 친목을 도모했습니다. 한편 이월 이십칠일 신흥시장에서는 신흥시장 상인회에서 친목 도모와 시장 번성을 기원하며 주최한 척사대회가 있었습니다. 행사에는 국수와 삼겹살, 전어구이 등 푸짐한 음식이 차려졌으며 떡매치기 체험 행사를 열어 시민들이 만든 인절미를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윷놀이와 제기차기 등 민속놀이를 통해 시장 상인과 주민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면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시죠? 따뜻한 날씨는 반갑지만 해마다 봄철이 되면 꽃가루와 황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봄철에 잘 생길 수 있는 안질환과 황사철 눈 건강을 위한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철이 되면 특히 알레르기성 안질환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봄철 알레르기성 안질환의 종류와 원인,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른쪽 많이 좋아졌는데 왼 네, 봄철에 알레르기 질환이 많이 늘어나긴 사실입니다. 주로 이제 많이 늘어난 이유가 밖에 노출될 빈도가 높아지고 또 동물들은 털갈이를 할 때고 또 여러 가지 꽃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화분들이 나올 때죠. 이제 그런 게 노출되면서 정상적인 어떤 물질들에 대해서 과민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이때 문제가 되는 경우는 처음에 처치를 어떻게 잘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처치를 잘 모르시게 된다면 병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소금물로 담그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다 좋지 않고요. 거기에 대한 처치는 일단은 씻어주시고 차갑게 해주시고, 그래도 안 되는 경우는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 나갔다 오시면은 이제 따뜻한 물로 충분히 씻어주시는 게 이제 먼저가 되겠습니다. 주기적으로 방 청소를 좀 잘 해주시면은 그런 황사가 쌓이고 그래서 방 안에서 계속 순환되면서 어, 자녀들이나 또 본인 눈에 문제 생기는 걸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게 중요하겠습니다.
건조한 날씨와 환경오염으로 우리의 눈은 더욱더 많은 오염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눈, 문제가 생기면 즉시 병원에 가고 또 병이 나기 전에 건강하게 지킬 수 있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중구 재활용센터에서는 재활용이 가능한 가전, 가구류 및 생활용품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일곱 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전화 또는 방문 접수 시 무료로 수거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 재활용센터나 청소과 재활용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인천 중구 관할 열 개 동주민센터 및 지소에서는 이천십 년 주민등록 일제 정리를 실시합니다. 특히 직권거주 불명 등록자 등 과태료 부과 대상자가 자진 신고하는 경우 과태료의 이분의 일 이상을 경감합니다. 신고기간은 이천십 년 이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오십팔 일간이며 거주지의 동주민센터 및 지소에 신고하면 됩니다. 문의는 중구청 민원지적과나 각 동주민센터 및 지소의 민원실로 하시면 됩니다. 이천십 년도 사업용 화물자동차 유가보조금 지원을 시행합니다. 지급 대상은 이천십 년 일월 삼십일 현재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하여 인천광역시 각 군구에서 화물자동차 운송사업 허가를 받은 차량이며 보조기간은 이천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십 년 일월까지 삼 개월분입니다. 신청기간은 이천십 년 삼월 이일부터 삼월 십구일까지며 인천 중구청 교통행정관의 유가보조금 사무실에 신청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인천 중구청 교통과로 하면 됩니다. 중구청에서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정보화 교육을 실시합니다. 기간은 이천십 년 삼월 팔일부터 사월 이일까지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이월 이십이일부터 선착순 접수로 전화 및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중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